잘해.
야, 형 숙소 뭐 되게 좋다, 그지?
일단은 카드를 딱 넣고, 아, 여기가 이 인실이구나. 이게 여기가 커플들 이제 이 두 명, 두 명, 커플들 오면 쓰는 방입니다. 여기가. 딱 보면, 와, 근데 진짜 깔끔하게 돼 있어. 여기 거실하고 보통 근데 왜 이 인실인데 의자는 네 개인 거야? 이게 커플 이제 딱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따로 묵고 있는 또 방이 있는데 거기는 사 인실 같고요. 여기는 이제 네 명이고 여기는 이제 커플 두 명이서 오면은 쓰는 방인데 이렇게 침대가 있고요.
와,
예, 침대.
어우 좋다.
제 애인 아니고요. 제 애인은 아니고.
<laughs> 아, 진짜 좋네 여기도.
어, 아니 근데 여기가 좋은 부분이 뭐냐면 따로 이렇게 돼 있어요. 테이블 이렇게 음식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기에 또 메인은 내가 봤을 땐 정수기야. 물을 사올 필요가 없습니다. 생수 같은 거 사올 필요가 없고 정수기가 있기 때문에 어, 웅진코에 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한 달에 삼만 사천 원씩 내고 있는 거야.
웅진코에 있네.
아니 근데 뭐 부동산 업자세요?
아니 이게 딱 보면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거야.
아니 그렇죠. 보고 제가 결정할게요. 뭐 그렇게 너무 이렇게 강요하지 마시고.
어? 괜찮아요 여기.
아, 그래요, 좋네요. 아, 근데 제가 사장님한테 들어봤는데 그 정수기 있는 집이 많이 없대.
어, 예.
근데 여기는 바닷물을 끌어다 쓰는 게 아니라 지하수를 쓰는 게 아니라 직수물을 쓰기 때문에 정수기를 쓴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여수 쪽에 오면은 어, 바닷물 염분이 좀 있어가지고 씻으면 염분기가 있어가지고 좀 딱딱하게 뭐 머리도 붓고 한대요.
음. 그치 그치. 뻣뻣하지.
근데 여기는 직접 공사를 삼억 들여서 했다고 합니다.
와, 사장님 부자네, 그지?
네. 일단 부자야.
어.
일단은 어 이게 뭐야, 메인역 이게 에어컨, 에어컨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나는 솔직히 진짜 메리트가 뭐냐면 전객실이 전객실이 빠바바밤밤 딱 이렇게 보면은 바다가 보여요. 바다가 보이고 개인 수영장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겨울에, 여름에 오면은 진짜 좋을 것 같고 겨울에 오면은 또 이거를 데워줘.
따뜻해요.
어, 지금
저도 아까 물에 들어갔었는데 되게 따뜻하더라고.
물에 들어갔다는데 눈곱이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물에 들어갔는데.
아, 아 너무 신나게 놀아서 잠깐 잤지, 졸려서.
일단은 요거를 데워준다고 하는데 부가적인 돈이 들겠죠.
응.
돈은 드는데 이렇게 해놓고 바깥에서 이렇게 또 나눌 수 있는.
아, view 좋다 진짜.
야, 여기서 맥주 한잔 먹으면 기가 막히겠다.
딱 이 방이 연인들이 놀러 왔을 때 쓰기 좋은 방이야, 그죠?
아니 이게, 이게 이 인실이라고 하는데 두 명이서 쓰긴 진짜 넓습니다.
어.
예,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 여기 보면은 음, 이렇게 호텔처럼 예, 가운 준비돼 있고, 예.
수영하고 와인 한 잔 먹고. 근데 이런 거는 놀러 오는 사람 다 알아요. 이런 거 확인 안 해줘도 돼.
아니 이런 거 뭐 기본적으로 이제 알려주는 거지.
예. 어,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친절하게 알려주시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공기청정기도 있고, 어, 화장실, 여기 화장실하고 욕실, 이렇게 샤워장이 구비가 돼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도 있고. 다른 방 보면 또 놀래. 화장실이 엄청 크더라고.
그러니까 이 인실입니다. 여기가 이 인실이고. 네.
저기 그 다른 방 좀 볼게요.
어, 다른 방 가보세요.
예, 사장님.
네, 방은 많으니까.
오백이십짜리로 좀 보여주세요. 우와.
아, 이게 엘리베이터가 있긴 한데 우리는 지금 소개해 주시고, 야, 이 봐봐. 이거 봐보세요. 저기, 저기 앞에 있는 요 섬이 골프장이래요. 그러니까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숙소를 잡으면은 여기서 숙소 바로 그냥 가갖고 골프 치고 여기 가고 놀 수 있는 거야.
그리고 하와이 같은 데 가면은 수영장이랑 바다랑 수평으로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있잖아.
어. 어, 어, 어.
여기서 이렇게 수영하면서 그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인피니트 풀.
어, 바다랑 하나로 보이게.
야, 이거 보십시오. 석양. 기가 막힙니다. 예, 일단은 커플룸을 받고 바로, 바로 밑에 층. 여기 대표님이 돈이 많아. 내가 봤을 때는 돈이 많아. 어, 와, 이거 뭐야?
확실히 넓네. 이게 지금 어, 제가 썼던 방이에요.
아, 진짜?
예. 네. 와.
어, 아, 그러네. 보면은 여기가 그러면은 삼 인실. 이제 삼 인에서 사 인 정도 쓰는 방인가 봐요.
음.
근데 확실히 아까 그 봤던 거보다 넓습니다. 예.
개방감이 있어요.
구조는 굉장히 넓고 똑같아. 인테리어랑 뭐 정수기 있는 거 다 똑같고, 여기 딱 보면은 예, 수영장하고 요거, 어, 보이는 건 다 전객실이 다 ocean view다.
바다뷰.
Ocean view고 바닷가 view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좀 틀린 부분은 와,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쾌적하고 깨끗하고, 여기에 온돌방이 또 따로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가족분들 이렇게 오시면은 내가 봤을 때는 위층은 이제 연인들, 커플들 이렇게 오는 거고, 여기는 좀 어머님 아버님 좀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오실 때, 음, 애들,
오. 그렇죠. 어, 그것도 좋고, 사실 저는 애기가 있잖아요. 이제 애기들은 침대에서 재우면 떨어질 위험이 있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이렇게 깔아놓고 애기들 놀게 하고 재우면 너무 좋죠.
아, 놀이방처럼.
예.
어, 너무 좋네요. 여기 공기청정기도 하나 더 추가돼 있고, 어, 어, 쪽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예. 이런 섬세함. 쪽방에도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화장실이 방만 하네.
예.
방 하나만 하네. 여기 딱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쾌적하고요. 예, 아까 그 커플룸보다는 화장실이 어마어마하다. 당연히 기본적으로 비데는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비데는, 비데는 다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지금 부동산 일을 잘하시네요.
아, 예. 뭐 다른 것도 보여드릴까요?
예. 아, 뭐, 뭐, 궁금한 거는 뭐 없어요. 지금 너무나 설명을 잘해주셔가지고.
아, 그래요? 그 요거를 오백이십에 달라고? 이 도둑놈의 새끼야?
아, <laughs> 아니, 좀 더 큰 방 없어요?
어.
큰 방?
아, 큰 방 있죠.
예.
이게 이제 점점 가보는 거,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다.
궁금하다. 아.
일단은 구조는 굉장히 다 똑같아요. 깔끔하고, 깔끔하고 ocean view에다가 뭐 근데 여기 방이 이제 여기는 어, 온돌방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여기 이제 오 층이었고요. 여기 사 층에는 이렇게 이제 즐길 수 있는.
아니, 설명을 또 안 한 게 있어. 제가 놀란 게, 이 편의점이 있는데, 편의점 두 개야. 요거는, 어, 이게 편의점인데, 이거는 이제 무인으로 또 운영하는 거야.
아, 여기도 편의점 있었어?
아, 봐봐요, 봐봐요.
아, 우와, 여기는 되게 깔끔하게 되는데?
아니, 진짜, 어디 엄청 대형 리조트 놀러 온 것 같지 않아?
와.
그러니까 위에 편의점은 어 진짜 있을 거 다 있고 여기는 꼭 필요한 것들만 좀 넣어놓고 어, 음, 급할 때.
어, 라면 이런 거 새벽에 좀 먹을 만한 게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형 뭐 훔치면 안 돼?
어, 나 여기 처음 와봤어. 나 이틀 동안 있으면서 여기 처음 와봤네.
어,
어, 셀프 계산대로 이렇게 양심에 맡기는 거예요.
그렇죠.
새벽하면 안 됩니다.
참 디테일이야. 이런 것도 비싼 거 쓰셨네.
이건 뭔데?
스피커.
아, 스피커 노래 틀고. 여기는 이제 휴게 시설이 있을 만큼 이제 수영장이 있어요. 네, 수영장. 여기가 온수풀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방에도 다 수영장이 있잖아요. 거기는 이제 추가적인 이제 따뜻하게 데피려면 추가 비용을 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그냥 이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풀이에요.
그 보면은 수영장 물이 그냥 계속 고여 있으면은 물도 변하고 막 또 썩는단 말이야. 근데 요거는 계속 여과 장치가 돌리는데.
음. 계속 순환을, 계속 순환을 돌린답니다. 깨끗해요.
야, 여기 석양님 부자다. 엘리베이터가 몇 대야 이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앉아가지고 연인들 사랑 고백하고, 응? 이런 게 있고, 저기 이게 바베큐 시설이 또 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편의점 위에 올라가면 고기랑 소시지랑 다 팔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숯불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바베큐.
보통 우리가 숙소 놀러 가면은 이런 바베큐장이 좁단 말이야.
음. 좁아.
다닥다닥. 근데 이게 되게 넓어요.
응, 응. 여기 굉장히 넓고 또 야외에서 먹으니까 또 야 밖에서 먹는 맛이 또 살지.
네.
또 바다 보면서 경치 보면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다 새 거야.
다 새 거야. <laughs> 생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봐봐.
칠월 달에 오픈, 칠월 달에.
칠월 달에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한 번도 안 썼어.
야,
한 번도 안 썼다. 이거 한 번 썼나? 한 번 정도 쓴 것 같아.
아니 석양 미쳤다.
와, 미쳤다. 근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달 보는 거 아니야? 해 보는 거? 이거? 달 보는 거, 별 보는 거?
별 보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여긴만 돌아다녀도, 여수에 와갖고 여긴만 이렇게 걸어다녀도 힐링이 됩니다.
그 내가 되게 유명한 카페를 갔다 왔는데 거기보다 view가 더 좋아.
어. <laughs> 여기 진짜 view는 진짜 맛집이야. 엘리베이터가 호수마다 있는 엘리베이터 총 세 개가 있어. 세 줄.
응, 응.
일, 이 라인, 삼, 사 라인, 오, 육 라인.
여기 또 아늑하네.
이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커지는 것 같아.
부동산 업자님 여기는 그럼 몇 평짜리예요?
여기가 제가 저도 봐야 돼요.
응.
저도 봐야 되는데, 어, 여기는 조금 뭔가, 여기는 투룸이에요.
어떻게 하냐? 아, 저거.
네, 투룸 쪽으로 돼 있고, 어, 이렇게 보면, 어, 그 커플룸, 아까 보셨죠? 커플룸하고 똑같은 구조를 이루고 있고, 수영장이 있고, 예, 침대 다 똑같지만, 여기가 뭐냐면, 여기는 이제 이백일 호인데, 뭐가 있냐. 아까는 이제 칸막이가 있는 데라면, 여기는 방이 하나 또 따로 있다.
예, 방이 이렇게 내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이를 가진 가족과 어, 아이가 없는 가족 한 팀이 오면 딱, 딱 좋게 그냥.
어, 그러네. 커플이 오면은 돈 나눠서 여기 잡으면 되겠네.
그치, 가성비지.
어.
그러니까 니네 집하고 우리 집이 여기 오면 딱 그거지.
그럼 사실 여기가 좋은 방이야? 바깥에 있는 자리가 더 좋은 거야?
장단점이 있지. 여기가 좋긴 하지.
여기 프라이빗한가?
왜냐면 그치, 여기 저기 거실에서는 빨가벗고 있으면 나가면 이제 보이니까.
어, 대신 바다가 보인다.
아, 그 대신 바다가 보이고 좀 더 넓게 쓸 수 있다. 예,
여자 둘 남자 둘 이렇게 하면 되지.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이제 술 먹다 보면은 이제 여자 방 남자 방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러니까 두 가족 정도가 오시면 굉장히 어, 가성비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방 두 개 잡는 거보다 요렇게 해가지고 한 두 가족 정도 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
좋네요. view는 똑같은 거니까.
view 똑같고 디자인 깔끔하고 이건 다 똑같습니다. 이거는 다 똑같고 깔끔하고 넓고 이런 쾌적하고, 근데 여기는 방이 하나 더 있더라는 거 말씀드리고, 여기는 내가 봤을 때 백, 백이 호 갈 거거든요. 백이 호는 내가 느낌 봤을 때 개인 이런 테라스가 있는 거야. 봐봐. 야, 일단은 이게 이제 백, 이제 일 층에 쓰는 여기 가족실 같아요.
뭐야 이거?
가족실 같은데 아이들이 밖에서 바로 나와가지고 아까 수영장 테라스가 좀 좁았잖아요.
아.
여기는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다 따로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야, 여기는 원투 낚싯대 던져도 되겠다.
여기 원투 때 던져도 돼?
어.
올라오다가 여기 출수가 다 걸리겠는데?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 수영장이 이제 아까 봤던 그거보다 위에 올라와 있다는 건 매립형이에요. 네, 이렇게 외국 해외 나가면은 이런 데 많잖아요. 여기 방이 좀 기대된다.
그 아까 전에 화장실 길쭉한 데 봤지?
응.
그만한 방인 것 같아.
응?
어.
가보자. 제 이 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뭔가 느낌이 웅장. 잠깐만. 우와! 미친다. 자, 일단은 이렇게 오시면 여기는 부잣집이야. 내가 봤을 때는 여기에 원래 침대가 있었잖아요.
어허.
그냥 거실이에요. 네, 거실이고, 여기 이제 아까 밖에 보여드렸던 이 view, 바다 view 똑같지만 여기는 뭐냐, 방이, 방이 두 개예요. 야, 근데 이거 봐봐. 이 방은 또 보여. 또 바다가 탁 일어나면 여기서 창문으로 볼 수 있고, 여기 방 하나?
음.
야, 그러면 두 가족 오면 여기 와야 되겠는데? 저, 저 위는 좀 돈 없는 가족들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긴 좀 여유가 되시는 가족들 있으면 두 가족 올 때,
그치. 아, 일단 이 방은 전등이 일단 스탠드가 좀 다르네.
여기는 이제 창문이 없잖아.
어.
창문이 없으니까 요런 걸로. 여긴 또 개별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 여기는 개별 화장실이, 개인 화장실이 더 있고, 그러니까 한 오만 원 정도 더 내는 사람이 방을 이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두 가족 중에.
야, 확실히 돈 많이 벌어야겠다. 그지?
아, 씨. 야, 여기는 완전, 여기는 내가 봤을 때 두 가족, 애들 있는 가족 두 가족 오면은 여기 거실에서 애들 놀게 하고, 뭐 남자들 여기서 술 한잔 먹고 힘든 사람들은 이렇게 방으로 가가지고 놀 수 있는.
음.
여기는 딱 의자도 여섯 개네요. 원래 보통 네 개 깔려 있는데 여기는 여섯 개가 깔려 있고, 정수기 여전히 똑같이. 예. 시설은 깔끔합니다.
아니, 저는 좀 제일 좋은 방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프론트에서. 예. 이게 제일 좋은 방 아닌가? 이게 제일 좋은 방이에요.
돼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방이에요.
잘라야지. 아, 확실히. 아.
아니, 그 구백 몇 호 있다면서요. 여기는 사 층까지만 운행을 하네요. 사 층에서 갈아타야 돼, 엘리베이터.
그치.
엄청 크다.
그 약간 롯데타워나 이런 데 가면은, 시그니엘 같은 데 가면은 엘리베이터를 뭐 한번 갈아타야 된다 막 그런 얘기 있었지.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거 있어. 그거 갈아타.
그런 느낌 같아.
어. 가봤어?
안 가봤지. <laughs> 얘기만 들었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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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사람이에요? 베트남?
한국 분이신 것 같은데?
어? 필리핀이 베트남이에요? 베트남.
혹시 뚜러뻥 있어요?
아, 시, 신짜오.
뚜러뻥? 뚜러, 뚜러뻥?
너 왜 막혔어?
뚜러뻥? 네. 뚜러뻥 있어요?
어, 왜?
아니, 저 변기 막혔어.
너? 너 방?
어.
너 똥이 막힌 거야?
아, 휴지, 휴지가. 똥이 막혔다니. 들고 있는데.
이야, 저 보세요, 저 보트.
야, 진짜 카페보다 view가 좋다.
여기는 조금 이제 어디 외출할 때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이렇게 오면서 힐링이 돼. 방에 들어갈 때랑 내릴 때. 구 층 누른 거야? 구 층이야?
음.
아니, 구 층일 거야. 왜 구 층이야?
음. 여기가 이제 옥상view죠. 네, 옥상view인데. 어, 뭔가 부잣집 들어가는 대문 같은 느낌이 있네요.
어.
여기 뭔가 좀 다릅니다.
어? 난 느낌이 제일 좋은데?
오? 여기 뭐야? 오, 여기는 거실이 어마어마하게 크네.
어, 잠깐만.
여기.
침대가 없네? 어?
잠깐만, 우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원돌이네.
아, 놀기는 이거 너무 좋겠다.
아, 여기는 이제 애들 놀기는 너무 좋겠다.
음.
근데 여기 방 너무 괜찮은데?
자, 이거 설거지 하고 싶은 view네. 설거지 하고 싶은 view. 보세요.
아,
설거지. 내가 설거지 할게.
와, 근데 여기가 다 ocean 바다view긴 한데 여기가 확실히 제일 꼭대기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확실히 조금 그림이 좀 더 낫다.
아. 그리고 그 되게 프라이빗하네.
음.
왜냐면 옆에서 안 보이잖아, 앞에서는. 그지?
음.
이 방이 되게 좋다. 혼자 밖에서 술 먹으면서 이렇게 딱 쓰는 거.
아, 여기는 되게 넓게 쓸 수 있는, 여기 뭐 아이들하고, 아이들이 좀 많은 한 가족? 아, 아니네. 여기가
아,
애들하고 오면 여기가 딱 좋겠다, 그지?
어, 싱글이랑 더블이랑 침대 있네.
아빠, 아빠 여기 자는 거고 엄마랑 애들 여기 자는 거잖아.
아니 엄마 왜 그래? 엄마 아빠 같이 자고 애가 따로 자야지. 엄마 아빠.
보통 안 그렇지 않아요?
난 사이 좋아요.
아, 그래?
어, 어 좋네 좋네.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쓰리 베드로 돼 있고 거실이 이렇게 넓으니까 확실히. 아, 여기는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일 박 이 일 이렇게 오면 너무 아쉬울 것 같고, 여수는 그래도 또 서울에서 좀 거리가 있잖아요.
맞아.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박 사 일 정도 이렇게 딱 오면은 힐링 제대로 하고 갈 것 같아요.
그렇지. 일 박은 좀 아쉬워 여기 여수는.
뭐 방 구경하다 끝날 것 같고, 내가 봤을 때는 어 이렇게 딱 돼 있고, 근데 여기는 화장실이 조금 작습니다.
음.
네, 보니까 화장실이 조금 작네.
근데 뭐 화장실에서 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근데 뭐 씻기만 하면 되긴 하는 건데 다른 방보다 조금 화장실이 작다.
근데 제가 이렇게 돌면서 느꼈는데 되게 열심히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나 몰래 돈 받았어요?
네. 네. 아니요, 돈 안 받고, 어, 이런 좋은 방을, 어, 저희가, 저희가 이제 한 이틀 정도 저희도 여기서 쉬었거든요.
아, 사람들한테 좀 어, 알려주기. 음.
굉장히 저도 체감을 해봤지만 좀 해외에 나온 느낌 좀 나오면서, 음, 너무 좋았어.
기분이 너무 좋았어. 힐링됐어.
너무 힐링이 되고 확실히, 어, 깔끔한 방에 와서 좀 하니까 우리 집보다 좋아요, 솔직히.
그래서 추천해주고 싶어.
어, 우리 집보다.
아, 근데 그건 확실해요.
<laughs> 우리 집보다 좋아서 난 여기 계속 살고 싶어.
이영식보단 좋아요.
어. 좋다. 음.
여기서 서울로 출퇴근해.
아, 그건 너무 머니까. 일단은 여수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 여기 해미리온, 예, 해미리온이라고 어, 경치 굉장히 좋은
기름값이. <laughs>
음.
곳이니까요. 혹시 숙소를 좀 알아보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서 여기 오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는다.
음.
어, 저희가 한번 어, 해보니까 다른 뭐 펜션을 저희가 못 가봐서 모르겠지만 어, 저희가 여기 와서 했을 때는 굉장히 힐링도 많이 하고 너무 쾌적한 환경 속에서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네. 음. 아, 너무 좋아요. 저도 예, 강추해요.
예.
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이런 설명을 이렇게 듣다 보면은 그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돈 받은 거 아니에요 이랬지만 그만큼 감동이 밀려와서 여기를 추천하는 거예요, 그죠?
음. 어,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굉장히 오- 오시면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예.
예, 적극 추천합니다.
아무튼.